지금 에이앤엠 메인 도서관에 가고 있습니다.
도서관 갈 거예요. 저희가 풋볼장이 이쪽에,
그만큼 걸어야죠.
오,
저희가 그때 갔던 그 Memorial Student Center가 이쪽에 있고요.
오,
이쪽이 좀 이제 북쪽이라고 해야 되나? 도서관.
에이앤엠 흔한 길거리에서 하나 찍어볼게요.
이야, 좋습니다.
길거리에서 차에 치이다.
<laughs> 아우, 너무 좋네.
<laughs> 자, 이렇게 찍어대면은 연예인인 줄 알아. <laughs> 여기서 누가 연예인입니까? 지금 생각하겠지.
누가 보디가드고. <laughs>
Main library. 여기 이름이 뭐라고 했죠?
Evans, Evans Library.
Evans Library. Wow.
Sterling C. Evans Library.
어우,
여기 자전거 많네요, 이거.
어, 그렇네요.
역시 대학교는 자전거.
<laughs> 오, Sterling C. Evans Library. 멋집니다.
어, 뭐야. Auto, auto가 아니라서 <laughs> 밀어야 됩니다.
네네. 음. 오, 아니요.
일 층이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음.
공부하기도 그 마스코트.
오.
제 이름이 뭐였더라? 제 이름이 있던데. 아, 다들 많네요.
그렇네요. 와, 다 열심히 하네요.
네, 열심히.
추수감사절 마치면 이렇게 시험 기간이라더니 그렇네요.
지금 시험 기간이에요. 기말고사 시험 기간이라서 정신없이 공부해야 됩니다.
와.
스타벅스에서 커피도 먹고
음.
안녕하세요. 저희는 에이앤엠 어, library에 왔습니다. Library에 왔는데 에, 뒤에 꼭 커피숍이 있네요.
스타벅스
야, 어디 스타벅스가 있지? 어, 여기 너무 좋다.
와우.
여러분, 이 자유로운 이 분위기. 지금 시험 기간이라고 합니다.
오, 네네.
이 시험 기간에서 이렇게 해서 공부하고. 아, 이거 날 새도 되겠는데, 여기서 날 새겠는데.
게임하고 있는데.
어, 게임하고 있는데, 이런, 아이고, 여기서도 게임 중독이 있구나.
<laughs> 어.
저기 뭐야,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서 자도 되잖아요.
어, 그럼요.
밤에 자면서, 야, 그렇다고 우리 학생들 여기서 자면 안 되겠죠?
어. 야.
자, 절대 잘 수 없습니다.
이십사 시간을 공부할 수 있는, 와.
여기는 열두 시간, 열두 시까지.
열두 시까지.
열두 시까지.
야.
이, 삼, 사, 오 층 이렇게 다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가 잘 돼 있어요.
자, 이, 삼, 사, 오 층까지 애들 데리고 이제 여기 와서 공부하면 되겠네요.
음, 좋네요. 와, 좋습니다.
공부하고 사역하고 얼마나, 자, 이제 특권입니까?
맞습니다. 아.
그렇죠? 우리 사람들이 공부하고
네.
이거 한번 이쪽으로 가볼까요?
이쪽 안으로
이, 삼, 사, 오 층은 그냥, 그냥 보, 보편적인 그런 도서관처럼 돼 있고요.
음.
칸막이 도서관, 그리고 스터디룸 같이 이런 데도 있고, 여기 일 층이 좀 자유롭게 이렇게 좀 튀어 있는 그런 곳이 많아요.
음. 음. 어. 좋네요.
저쪽에는 근데 이렇게 컴퓨터도 쓸 수가 있고,
음.
여기 건물이 많은데 다 공부할 수 있는 곳이 잘 돼 있어서
음,
아,
월요일은 도서관, 화요일은 Memorial Center, 뭐 수요일은 뭐 우리 그 Commons, 아까 밥 먹은데 거기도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가 잘 돼 있거든요.
음, 어, 어. 요일별로 다른 곳에서, 와.
돌아가면서 <laughs> 요일별로 돌아가면서 뭐 공부해도 됩니다.
근데 이제 어느 곳에 가든지 그냥 이렇게 딱 분위기가 딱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음.
공부했으면. 그리고, 어, 그리고 여기가 대부분 이제 백인들이 있으니까, 이제 제가 이제 서부를 가보면, 동부를 가보면 아무래도 많이 섞여 있는데, 확실히 백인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연합 분위기가 좋네요. 음, 음, 그렇네요.
메인이 백인이 많고, 그다음에 아시아인 중에서는 이 중국계, 한국계보다는 인도계.
어,
예, 왜냐면 기술적으로 해야 되니까.
컴퓨터 컴퓨터 할 수 있는
컴퓨터 쪽.
이야,
우리 알엠도 이렇게 하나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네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와, 그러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공부하면. 아. 네, 어떤 친구 이런 이 와중에 영어, 영화를 보는 거예요.
어.
열심히 공부하고 이제 쉬는 걸로.
열심히 공부하고
<laughs> 위에 올라가도 돼요.
한번 올라가 볼까?
올라가 봐도 되고.
네.
끄적에 보면 공부할 수 있는 곳이 많아요.
도서관이 되게 크네요.
그쵸. 도서관 여기 말고 또 있어요. 다른 데. 근데 이게 메인 도서관. 저렇게 이제 방으로 들어가서 공부해요. 음, 공부하려면 할 수 있는 곳이 너무 많습니다. 좋은데요. 쉴 수도 있고.
진짜 아무 데나 공부.
이런 의자들이 몇 개일까요? 여기는.
와, 너무 좋습니다.
흔한 대학, 네, 흔한 대학 도서관이었습니다.